기도드리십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세상에서 무엇을 하였기에 우리를 택하여 주셔서 예배의 자리에 임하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마음자리 속에서 들끓고 있는 선과 악의 싸움 속에서도 우리가 승리할 수 있도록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주님을 사모하는 마음, 사랑하는 마음으로 이 자리에 왔사오니 하나님, 우리가 주의 말씀 듣고 전하는 자나 듣는 이가 똑같이 은혜 받고 정말 세상에 나아가 승리하는 자로 살아갈 수 있도록 아버지 도와주시길 간절히 원합니다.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육십육 국에 삼구이칠 전화번호가 있습니다. 제 남동생이 예수 믿으러 가면은 자기가 하나님 전화번호도 알고 있기 때문에 전혀 상관이 없다고 말하고 있어요. 언제든지 하나님과 통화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너 잘났다 그러고 말았습니다마는 우리의 마음속에 육십육 권의 성경 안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대화를 청하고 계시는 하나님의 짝사랑의 문서가 우리에게 주어지고 있다는 것을 깨닫고 날마다 삼구이칠 번호 잊지 않고 또 하나님의 형상이 우리 모두에게 다 임하여 있어요. 그 모두가 소중하게 생각하면서 인생을 살면서 좋은 친구 열 명 사귀기가 어렵다고 예전에는 그랬어요. 몇십 년 전에, 몇십 년 전에 좋은 친구 사귀 열 명 사귀기가 참으로 어렵다 했는데 지금은 좋은 친구 사귀기 한두 명도 굉장히 어려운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이렇게 점점 사단 마귀는 세상에 군항되어서 우리에게 더 아름다운 것, 더 좋은 것, 더 화려한 것, 더 자극적인 것을 많이 주어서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자들과 함께 밤새워 좋은 추억들을 서로 나눌 수 있는 진지한 주제를 가지고 밤새 토론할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지 않고 있어요. 세상에 전제 세계대전을 두 번이나 일으킨 독일 민족이 있습니다. 독일 사람과 예전에 제가 한번 여행을 같이 한, 적, 한 적이 있다고 그랬잖아요. 그들은 쉬지 않고 공부하고 쉬지 않고 기록하더라고요. 어저께 텔레비전을 잠깐 보는데 독일 사람들이 한국에 처음 여행을 온 거예요. 세 친구가 왔는데 계속 준비하는 거예요. 우리는 여행하면 서로 그냥 엉뚱한 소리 하면서 막 실없는 소리 하면서 친구 간에서 그냥 시간을 보낼 때도 많은데 오 분도 헛되이 보내지 않더라 이거예요. 그 사람들. 준비하고 준비해서 더 자세하게 이 새로운 세계를 더 많이 보고 돌아가야 되겠다 하는 마음을 갖고 있는 거예요.
정보를 받아들이려고 하는 거죠. 뭔가 자기 자신의 발전을 가지려고 해요. 그런 문제들이 오늘은 하나님의 여러 군데서 임하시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마음속에 더 많은 은혜가 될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진실로 우리를 헛되이 바라보지 않으신다는 것. 특별히 또 이웃에 우리를 침탈해서 오랜 세월 침탈했지요. 오랜 세월 침탈해가지고 오랜 세월 침탈해서 우리에게 아픔과 고통을 많이 주었던 일본 사람들의 습성도 그러해요. 독일 사람과 약간 비슷한 면이 있어요. 세상에 나아가서 신기한 것을 보면 다 보고서를 작성해서 가까운 그 연관되는 부서에 제출한다고 그래요. 또 그들이 뭔가 자기 나라의 공동체적인 것, 각박한 세상 속에서도 그런 걸 헤아려보고 세상에서 가장 잘 훈련된 시민이다. 일본 사람들 그렇게 청하고 있었어요. 지금은 또 이십일 세기에 이르러서 많이 좀 젊은이들이 많이 달라지고 있다 하지만 세상에서 가장 잘 훈련된 시민이라는 그런 칭호를 갖고 있었어요, 일본 사람들이. 성경을 오늘 면면히 바라볼 때 성경 속에는 남은 자에 대한 이야기가 계속 이어지고 있어요. 남은 자에 대한 이야기. 아브라함이 롯과 함께 출발했잖아요. 믿음의 조상이라는 아브라함이 조카 롯과 함께 출발을 했어요. 하지만 롯은 도태되고 아브라함이 남은 자가 되었어요. 또한 이삭과 이스마엘이라는 두 자녀를 낳았어요. 이스마엘이 우리 육신적인 생각으로는 형이지만 이스마엘이 도태되고 이삭이 남았어요. 또한 이삭은 야곱과 에서라는 쌍둥이를 낳았어요. 쌍둥이를 낳았고 세상적인 가치관으로 볼 때는 에서같이 멋진 사람이 없어. 사나이다워. 상남자야. 요새 유행하는 말로. 씩씩하고 세상에 어려운 일을 너끈히 내가 하겠다고 나서서 해결할 수 있는 그런 멋진 남자예요. 지금 이십일 세기의 시각으로 바라볼 때 에서와 야곱을 놓고 볼 때는 도저히 상대가 되지 않는 그런 사람이에요. 우리 사람의 생각 속에서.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에서를, 에서를 내치시고 야곱을 남은 자로 삼아주셨어요. 야곱의 자식들이 열두 아들이 있잖아요. 열두 아들이 수많은 세월도 살아가면서 국가도 형성하고 부족도 형성했지만 열두 아들 중에서 열 아들을 내치시고 유다와 베냐민을 통해서 유다와 베냐민을 통해서 또한 귀한 복을 허락하여 주셔서 남유다를 남겨주셨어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많이 남겨주셨다는 거예요. 왜? 하나님 택한 자들, 우리 인간적으로 생각으로서도 내가 사랑하는 사람, 내가 관심 있는 사람, 내가 돌보고 싶은 사람, 내 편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나를 배신했을 때, 내 친구라고 했던 사람이 나를 아프게 했을 때, 내 사랑하는 사람에게 상처 입었을 때 고통스러워해요. 더 많이 고통스러워한다는 거예요. 똑같이 다른 데서 남 모를 사람에게 고통을 받는다면 충분히 이길 수 있어. 세상은 이런 것이야. 세상은 이런 환경 속에서도 이기고 나갈 수 있어 하는 그런 말을 가질 수 있지만, 가까운 이에게 상처를 받는다면 더 많은 고통 속에 우리가 살게 돼요. 그런 것처럼 우리 하나님께서도 남은 자를 계속해서 남겨주시고 그 남은 자를 통해서 구속의 역사를 이루어주시고 구원의 역사를 계속 이어져 나가시는데, 우리 하나님께서 남은 자, 다윗의 후손으로 그 자손들로 남은 자로서 유다를 남겨주셨는데, 유다의 죄악이 본문 말씀에서 보았듯이 생각할 수 없을 정도로 어마어마한 죄악들을 계속 이어져 나가고 있다는 것이에요. 이 절 말씀에 그들의 자녀가 높은 언덕이 푸른 나무 곁에 있는 그 제단들과 아세라들을 생각하도다. 이 말씀 속에는 아이들까지, 아이들까지, 어린아이들까지 자동으로 맹모삼천지교라는 말이 있잖아요. 시장터에서 자랐더니 장사하는 흉내를 내고, 장례터가 있는 그런 쪽에서 자랐더니 장례 흉내를 내고, 서점 책 가운데서 자랐더니, 자랐더니 공부하는 흉내를 낸다는 것처럼, 예배당에서 어린 시절부터 자랐더니 예배하는 흉내를 내며 자라고, 목사 흉내를 내고 자라고, 찬송하며 자라는 것처럼 우리 어린아이들이 무엇을 알고 우상을 섬겼겠어요? 그들도 자동으로 우상의 전에 나아가 절하는 흉내를 낼 정도로 그 우상을 섬기는 모습이 어린아이들에까지 몸에 배어 있을 정도로 유다 백성들이 타락했다는 것이에요. 우상 숭배와 도덕적 타락, 또한 사회적 부정부패, 이 모든 죄악들이 어느 일정 부분의 사람들만 타락했느냐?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어린아이들에까지 전염될 정도라면 일반 백성들도 타락했고 제사장 계급도 타락했고 선지자 계급도 타락했고 모두가 타락한 상황에 있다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시잖아요. 유다의 죄는 금강석 끝 철필. 금강석은 우리가 인류 하나 발견한 중에서 가장 강한 것이라고 말할 수 있는데 그 강한 철필로 기록되었는데 그들의 마음판에 우리의 심령에 기록된 것은 지워지지 않는다 그러잖아요.
어린 시절에 교회 학교에 다닌 것을 평생에 교회를 떠나 살았던 사람이 그 생명이 다할 지점에 말씀하기를, 그가 술이 취해서 부르짖기를, 우리가 한쪽에서 예배하니까 그가 말하기를 같이 술 취해서 찬송을 부르면서 부르면서 말하기를 나는 나도 찬송가를 안다고. 그러면서 내가 학교를 다녔는데 어떤 학교를 다녔는지 아느냐고. 특수한 학교를 다녔다고. 주일학교를 다녔다고 말한 정도. 우리가 평생에 잊지 못한다는 거예요. 우리가 평생에 잊지 못해요. 평생에 잊지 못하는데 그 심령 속에 새겨진 것, 우리 어린아이 때부터 예배하던 뭐 사람은 평생 예배하는 걸 잊지 못해요. 하지만 어렸을 때 뭔가 상처를 안고 살아가는 사람은 그 트라우마에서 벗어나지, 그 상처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평생을 가는 경우가 팔십오 퍼센트 이상이 돼요. 아버지의 포악한 삶을 바라보면서, 아버지의 술과 담배 쩔어서 고통스럽게 하고 가족을 힘들게 하며 살아가는 모습을 바라보면서 나는 어른이 되면 절대 저렇게 살지 않겠다 다짐했던 사람들 십 퍼센트가 조금밖에 넘게 변화되지 못해요. 성경의 말씀에 저주가 계속 이어진다는 말씀이 여기에 있는 거예요. 뭔가 잘못된 것을 바라보았다면, 내 잘못이 있었다면, 내가 형식적으로 예배하고 내가 누구의 어쩔 수 없는 상황으로 예배했다면 그 마음을 바꾸어서 내가 하나님을 만나리라, 이번 주에는 내가 하나님 만나리라, 이번 주에는 내가 하나님 말씀 붙잡고 변화되리라 하는 그런 단단한 각오로 주님 앞에 나온다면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시고 합당하게 변화시켜 주시지만, 보통 결심이 아니라 보통 사모하는 마음이 아니고 예배하는 자라면 바리새인과 다를 바가 없이 된다는 것이에요. 여기 타락한 백성, 일반 백성, 제사장, 선지자 계급과 다르지 않다는 거예요. 그 부모를 따라 모습을 바라보면서 어린 시절부터 우상에 나아가 절하는 사람 모습에서 변화될 수 없다는 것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다만 특별한 존재들, 하나님의 택한 자들, 또한 자신의 각오를 단단히 다지는 자들, 십 퍼센트 조금 넘는 사람들만 변화시켜요, 자기의 삶을. 아버지의 모습에 그 나쁜 것을 이어받지 아니하고 반대의 길을 간다는 것이죠. 그러했을 때 인생을 변화시킬 수 있고 자기 가족의 가계에 흐르는 저주를 바꿀 수가 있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우리가 그냥 살아가지 않아요. 내 인생 그냥 살 때 내 인생으로 그냥 끝나지 않아. 내가 어떠한 모습으로 세상을 살았느냐에 따라서 내 후도 삼, 사 대까지 이어진다는 말씀이 깊은 뜻이 있어요. 우리가 고조 할아버지 기억합니까?
기억 못하잖아요. 증조 할아버지도 잘 기억 못해요. 할아버지까지는 그래도 기억할 수 있어. 그런 것처럼 우리가 기억하는 한도 내에서 우리의 저주가 끊이지 않게 이어져 내려간다는 거예요. 왜? 한 사람 한 사람이 계속 이어져 간다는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삼, 사대라는 말씀 속에서는 무서운 말씀이 있어요. 왜? 기억하는 한도까지 이어진다면 그 사람이 그 말미에 자손이 변화되지 않는다면 또 이어져 간다는 거예요. 예수 믿는 사람 천대까지 복을 주신다는 말씀 속에는 그 복음을, 그 복음을 하나님의 주신 말씀을, 하나님, 나는 하나님의 백성이야. 하나님이 부활하신 주님을 내가 믿어. 그 주님이 나를 다시 오실 때 나를 불러주실 거야. 나팔 불 때 내가 주님께 달려나갈 거야 하는 그런 단단한 각오가 없다면 우리도 우리의 복음의 유전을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내 믿음이 유전되기를 바라고 기도하잖아요. 유전되어 나아가고 더 훌륭한 사람, 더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는 사람, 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사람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면서 기도하는데 그러지 못하고 내 자신도 넘어지고 쓰러지면서 내 자신도 바로 세우지 못하고 내가 연약한 믿음을 갖고 굳건하지 못한 믿음을 갖고 살아나간다면 얼마나 안타깝고 무섭고 떨리는 마음이 있는지 몰라요. 나의 삶만 생각한다면 우리가 그럴 수 있어요. 네 인생이니까, 나의 인생이니까. 하지만 내 자녀들의 인생까지 우리가 기억해야 돼요. 지금은 결혼하기 싫어해서 젊은이들이 자기 이세를 생각하지 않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하지만 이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는 교회보다도 가정을 먼저 만들어주신 이유가 있어요. 돕는 배필이라는 말 속에 놀라운 비밀이 있어요. 그 말씀처럼 우리가 소망 가운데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하나님의 것이라고 고백하고 살아간다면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말씀하여 주신 율례와 규례를 따라 살아가야 된다는 것이에요. 율법적이 되란 말씀은 아니에요. 하지만 율법을 통해서 우리가 잘못 가고 있구나, 이 길이 아니구나 한 걸 깨달을 수 있다는 것을 말씀해 주고 계셔요. 그 율법 자체가 우리를 구원하는 것은 되지 않지만 내가 끊임없이 그 길을 따라 노력하고 나아갈 수 있는 올바른 길을, 길잡이의 역할을 해줄 수 있다는 것을 깨닫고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대할 때 하나님께서 이 말씀 속에서 육십육 권의 성경 속에서 오늘 또 말씀해 주시는구나. 오늘 예레미야 십칠 장 일 절에서 사 절 말씀 속에서 우리에게 어떠한 말씀을 주고 계시는구나. 이렇게 깨달아야 된다는 것이에요.
이사야 육십육 장 십오 절 말씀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보라, 여호와께서 불에 둘러싸여 강림하시리니 그의 수레들은 회오리 바람 같으리로다. 그가 혁혁한 위세로 노여움을 나타내시며 맹렬한 화음으로 책명하실 것이다. 마태복음 삼 장 십이 절 말씀에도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손에 키를 들고 자기의 타작마당을 정하게 하사 알곡은 모아 곡간에 들이고 쭉정이는 꺼지지 않는 불에 태우시리라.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사십일 절에 또 말씀하십니다. 또 왼편에 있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저주를 받은 자들아, 나를 떠나 마귀와 그 사자들을 위하여 예비된 영원한 불에 들어가라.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 사 절 말씀에 내가 네게 준 내 기업에서 내 손을 뗄 것이며 또 내가 너로 하여금 너희 알지 못하는 땅에서 내 원수를 섬기게 하리니 이는 너희가 내 노를 맹렬하게 하여 영원히 타는 불을 일으켰음이라. 우리가 왜 세상에서 왜 세상에서 내가 할 만큼 하고 왜 세상에서 일반 사람들 다른 사람들 살아가는 것과 같이 그래 평범하게 살았는데 왜 내가 예수 믿지 않았다고 해서 예수를 잘못 믿었다고 해서 천국 지옥불에 들어가게 될까? 그런 말씀을 해, 생각을 해봤어요. 억울한 사람들도 많이 있겠구나. 왜? 그 사람의 폭이 그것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우리 하나님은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의 폭과 그릇과 그 뜻과 그 지식과 그 지혜의 폭을 다 아시는 분이신데 한 가지 주의 이름을 붙잡지 못했다는 그 이유로다가 지옥불에 가게 될까? 그런 말씀을 생각해 보았어요. 하지만 우리는 하나님께서 하나님이 참으로 억울하실 것 같아요. 오늘 말씀하시잖아요. 남은 자의 대표가 된다는 유다 백성들에게 한없이 타락하고 어린아이들까지 우상을 숭배하는 그 모습을 바라보면서 우리 하나님 마음이 얼마나 아프셨겠느냐 이거예요. 너희는 나의 것인데 나의 것이라고 그냥 살아가는 것도 아니고 헛된 우상들을 섬기면서 그 헛된 짓을 하고 살아가는 그 사람들을 바라볼 때, 어린아이까지 그렇게 중독이 되어서 그렇게 살아가는 모습을 바라볼 때 얼마나 노하시겠느냐는 거예요. 내 노를 맹렬하게 하여 영원히 타는 불을 일으켰다고 말씀해 주셨어요. 누구에게? 유다 백성에게. 우리에게 또한 말씀해 주고 계시는 거예요. 지옥의 온도의 강도는 우리 스스로 일으켜서 하나님의 노하심을 일으켜서 우리가 지옥의 불길을 일으킬 수 있다는 말씀을 우리가 드리고 있는 거예요. 지금 이 시대의 사람들은 우상숭배, 도덕적 타락, 사회적 부정부패에서 벗어나고 있는가를 생각해 보게 됩니다. 우리가 예배할 때 과연 이것을 생각할 수 있을까? 여기 범주에서 우리가 벗어날 수 있을까?
유다 백성을 남은 자로 삼아주셨는데 그들이 멸망했잖아요. 그들이 흩어지게 되었고 포로 생활을 했어요. 지금 이십일 세기에 이르러서는 주님 다시 오셔서 말씀해 주시고 우리에게 길을 열어주셨어요. 확실한 길. 앞을 보지 못하는 사람이 그 나머지 사람들을 인도하는 것과 같지 아니하고 확실하게 눈이 밝은 사람이, 영의 눈과 육의 눈과 모든 것을 밝은 사람이 하나님이신 직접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에게 길을 열어주셨어요. 좁고 협착하지만 내가 내 옷자락 붙잡고 내 이름의 동아줄을 붙잡고 너희들이 그 길을 따라온다면 너희들이 실패하지 아니하고 천국에 들 것이다. 너희들이 죄악 가운데 일으켰던 그 불 속에 너희 스스로 걸어 들어가지 아니하고 자동문이라고 지옥문 앞에서 그냥 딱 앞에 섰더니 덜커덩 열리는 그 문을 따라서 화려하다고, 풍악이 울린다고, 포장이 잘 되어 있다고, 보석길이라고 그 길을 따라서 너희들이 영원한 지옥불, 오고 오는 인류들이 저지른 죄, 수많은 죄악 가운데 있는 그 저지른 죄로 말미암아서 하나님의 노하심의 불길이 일으켜서 그곳에 불타고 있는 지옥불로 우리가 걸어 들어가지 말라고 우리 하나님 직접 오셨어요. 직접 오셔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고 손잡아 주시고 이끌어 주셨어요. 내가 내 앞에서 두드리노니 너희가 문을 열면 내가 너에게 들어가 너와 함께 먹고 마시면서 살아겠다고 우리 주님 말씀해 주셨어요. 주 말씀을 기억할 때 우리는 지금 이 본문만에 나타나고 있는 유다 백성들보다도 더한 죄악 가운데 우리가 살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깨달아야 된다는 것이에요. 성경을 바라볼 때 왜 유다는 이러했을까? 유다는 하나님이 그렇게 사랑하시는데, 그렇게 인도하시고 그렇게 이끌어 주시는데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죄악 가운데 살아서 왜 영원히 타는 불을 일으켰을까? 하나님을 노하게, 맹렬히 노하게 하셔서, 그냥 노하게 하신 것도 아니고 맹렬히 노하게 하셔서 영원히 타는 불을 일으켜서 죄악 가운데 지옥불에 들어갈 수밖에 없는 그런 민족이 되었을까? 우리 현대인들은 육십육 권의 성경을 바라보면서, 이 성경을 보면서 내용을 바라보면서 우리가 그렇게 그들을 불쌍히 여길 수 있다는 것이죠. 하지만 우리가 우상숭배와 도덕적 타락과 사회적 부정부패에서 그 죄악 가운데 우리가 벗어나지 못하고 있다면, 우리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사람들과 함께 더 친밀히 지나고 더 아버지 마음을 통해서 그들과 함께 올바른 것을 생각할 수 있도록 서로 나누고 대화하고 그런 사랑할 수 있는 그런 관계들이 없이 사각의 틀에 박혀있는 개미가 다람쥐가 쳇바퀴를 돌듯이 그 좁은 공간에서 살아가면서 모든 것을 우리가 하나님이 사단 마귀가 허락한 그 공간 속에서만 우리가 놀고 살아간다면 우리도 과연 하나님의 맹렬히 노하게 하시는 그 세혈 속에 속하지 않았는가를 생각해 보아야 된다는 것이에요. 우리는 우리 모습을 바라보면서는 우리 하나님은 노하시지 아니하실까? 노하신다면 얼마나 노하실까? 맹렬히 노하실까? 맹렬히 노하는 것을 더하게 노하실 것 같은 마음이 든다는 것이에요. 얼마나 두렵고 떨리는 마음입니까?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기억하고 계셔요. 한 사람도 놓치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한 사람도. 한 사람도 다 기억하시고 우리가 하나님께 간절하게 내가 죄악 가운데 살았습니다. 마음속엔 선과 악이 날마다 들끓어서 생로병사 가운데 힘겹고 어렵게 살았습니다. 하지만 내가 연약해졌지만 주님 사랑하는 마음이 지금 사랑하려고 하는 마음을 갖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은혜 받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맹렬히 진노하시는 그 진노의 대상자가 아니라 저를 긍휼히 여겨주시고 측은히 여겨주시고 불쌍히 여겨주시는 그런 존재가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전능하신 하나님께 불쌍히 여김받는 존재가 되어서 하나님 의지하며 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이렇게 내 능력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 그랬잖아요. 내 능력으로는 구원받을 수 없어요. 내 능력으로 나를 변화시킬 수 없어요. 세상 습관도 백에 십오 퍼센트 이상이 변화되지 못한다고 말씀드렸던 것처럼 우리 사람은 변화되기 참으로 어려운 존재예요. 연약하여서 가장 오랜 시간, 동물 중에서 가장 오랜 시간 부모의 보살핌을 받아야 되는 그런 존재일 뿐더러 자기가 가지고 있는 것의 생각 속에서, 사고 속에서, 습관 속에서 변화되기 가장 어려운 존재가 우리 바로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 사람이란 존재이기 때문에 우리는 더 두렵고 쫄리는 존재로 하나님께 나와서 예배할 때 하나님이 바로 코람데오 코앞에 눈앞에 있은 것처럼 우리 하나님께서 항상 이 앞에 있게 계시, 내 안에 계신 것처럼 하나님께서 은밀하게 말씀할 수 있잖아요. 여러 사람들에게 말할 때는 부끄러워서 말할 수 없어요. 내 죄악이 다른 사람에게 영향을 미쳐서 나쁘게도 영향 미칠까 봐 말할 수 없어요. 하지만 우리 하나님께는 어떤 것이든지 어떤 마음이든지 어떤 죄든지 다 토해놓고 하나님 은혜를 구하여서 변화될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 모두 다 천대까지 은혜를 받는, 천대까지 은혜를 받는 하나님의 맹렬한 진노의 대상이 아니라 불쌍히 여김받고 긍휼히 여김받고 측은히 여김받는 사랑하는 존재, 사랑받는 존재로 영원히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길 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하여서 내가 너를 사랑한다 말씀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내가 너를 불쌍히 여긴다 말씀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내가 너 때문에 맹렬한 노가 발하여서 도저히 참을 수 없어서 영원히 꺼지지 않는 불을 내가 또다시 더하게 일으키지 않게 하여 달라고 우리가 기도하는 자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예배할 때마다 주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고 주님의 향기가 내 몸의 어느 구석에서라도 내 마음의 어느 쪽에서라도 풍겨 나올 수 있도록 아버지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거룩하신